안녕하세요. <laughs> 어, 준우 바보다! 준우 바보다!
아우!
<laughs> 준우 바보다! 어, 나 이제 이 단 점프 되나? 준우야. 오케이.
오, 더.
가자.
나,
오늘 해볼 게임은 개구리 아니면 이상한 것 같은데.
어, 개구리. 아, 빨리 들어와, 여기야.
하나, 둘, 셋. 자, 이, 일, 시작! 오케이, 오케이. 내 개구리야.
속도.
어, 가!
야.
아, 안 돼, 안 돼. 아! 벌써 죽었어. 어, 가자, 가자.
어, 어.
여기로 돌아가기. 다시. 너무 어려워.
여기까지 가.
아니.
이거, 어, 바뀌었어?
내가 해가지고. 개굴, 개굴, 너 먼저 출발하지 말아라. 나 먼저 출발할 거다.
아.
봐봐, 내가 두 번, 이 단 점프를 할 수 있거든? 너 가만히 있어. 앞으로 가봐. 하나, 둘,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스택. 어, 스택. 스택 없어?
응.
나는 있는데.
하나, 둘,
조금
앞으로 와. 날라가. 가자. 너 날라가.
점프를
가, 가. 당겨, 당겨. 스톱! 스톱!
스틱, 스틱, 스틱.
어, 안 됐어. 다시, 다시. 스틱! 스틱!
점프, 점프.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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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점프, 점프.
개굴! 개굴! <laughs> 어, 어, 무서워. 나,
이건 내가 해야 돼.
최대 머리, 준우야.
음.
너 앞으로 가고 있어. 앞으로 가고 있어. 하나, 둘, 셋.
점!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
아!
아우, 스틱, 스틱, 스틱.
야, 스틱
빨리, 빨리, 빨리. 아, 스틱, 스틱. 아우, 진짜. 잘 좀 해봐.
어. 와, 내가 잘하는 게 아니야. 다시, 다시.
진짜로 협동이다.
내가 해야
형아, 잠깐만, 나 스판 한 번만.
너 스틱 없다니까?
아니, 스판.
어.
야, 혀가 날라다녀.
아우, 스킨 없네.
<laughs> 혀 어디까지 갈게.
진짜. 그러니까 나 개구리 못해. 스틱.
갑시다.
웨이트. 나 점프해야 돼. 야. 야. 야.
야, 내 혀에 밀려가. 와!
아니. 나 개구리 못한다니까, 그래서. 나 꼈다? 나 개구리 못해.
아, 안 돼. 나도 못해, 근데.
설마 아무것도.
부활!
근데 내가 흉내 더 잘하지 않아?
에. 그치. 내가 개구리, 오케이?
응. 내가 흉내.
아니야.
아우, 진짜.
개구리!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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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저, 개구리, 이분.
개구리! 서야, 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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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이준우 뭐 하는 짓이야.
실수, 실수. 실수가.
안 되겠어. 거기까지 다시 가야겠어. 가자! 여기까지 왔다! 여기 어려워. 여기 어려워. 저기 끝에 뭐야?
끼, 끼.
안 돼! 여기서 떨어지면은.
내가 부활했어.
갈게. 야, 너 조심해. 너 점프 하나, 둘, 셋.
응.
점프!
자. 아, 점프했는데. 이거는 못 클리어. 이건 못 클리어.
안 되겠어, 나. 내 개구리 해볼게. 내 개구리 해볼게. 준우야, 빨리 와! 오, 사, 삼, 딴 사람 들어왔다.
오.
당연하지. 내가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굴. 너 먼저 앞으로 가. 개굴. 개굴. 개굴.
주세요. 땡겨주세요. 땡겨주세요. 다시, 다시. 아, 땡기지 말아봐. 땡겨주세요. 아직, 아직. 아, 잠깐만. 하나, 둘, 땡겨주세요. 아, 안 돼, 안 돼.
어디로?
하지 마, 땡기지 마. 하나, 둘, 셋. 땡겨주세요.
난 통화가 좀. 내가 스틱 점프.
점프. 아, 점프하고 있어.
점프, 점프.
이거 날라다닌다. <laughs> 날라다닌다. 버그마야, 난 날라다닌다. 개구리가 날라다닌다. 이런 승질나면.
아우, <laughs> 진짜.
<laughs>
아, 이거 배신개구리.
아니,
아, 점프 눌러, 일단.
어, 점프 누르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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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이야. 예!
가자, 너 먼저 가야지.
이번이 심하죠.
아, 야, 야, 뭐야.
이번이 심하죠.
나 먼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빨리 가.
이지 맵이야. 이거 이지 맵이야.
알아, 알아.
이지 맵인데.
야, 너 빨리 가. 하나, 둘, 셋 하면 가. 하나, 둘, 셋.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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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야.
됐다, 됐다. 잡았어?
예! 예!
와! 성공!
다시 찍어.
찍어, 찍어. 뭐라는 거야? 어.
점프해, 점프.
내가 이거 길이야.
아니, 여기야.
망했어, 망했어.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가? 야야야, 야야야!
아!
아!
안 돼, 안 돼, 이대로 끝내.
안 돼! 안 돼!
아, 언니.
일 일 스핀.
오케이? 그쵸?
어떻게 했냐? 가자.
아니, 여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맞아. 가자. 아야, 거기. 저기서 너 먼저 가. 가, 가, 가. 땡겨.
너무 어렵잖아.
부활하지 마, 이제.
응.
내가 먼저 갈게.
응, 어디?
하나, 둘, 셋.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오케이, 저쪽으로 가. 저기. 아니, 거기 말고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여기, 여기. 아니, 아니, 두 번째 나무 그. 거기 말고!
음.
옆에! 아니! 여기, 여기, 옆에. 어, 거기. 떨어진다. 그만 좀 가라고. 이러므로 저희의 협동은 불가능하다가 아니고 다른 게임이 있어. 그치?
어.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은 아니라 <laughs> 갑자기 놀랐죠? 순간이 왔는데 갑자기 순간이 갑니다. 이 게임이 어 잠깐만. 준호 어디 갔어? 준호야, 너 어디니?
여기.
내가 어디야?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오케이, 준우야, 내가 너한테 시청 보낼게.
아, 실수, 실수.
야, 뭐해? 수라. 이렇게, 이렇게 가자. 야, 으아, 뭐 하는 거야? 야, 뭐해? 이준호 그만 땡겨! 아! 야, 떨어진다!
이렇게 하는 게임인가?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가자, 가자. 이제 그만해.
협동, 협동. 아, 진짜!
<laughs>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형아 때문에.
가자, 가자.
야!
가자! 오케이.
야라, 미친아.
야울라, 야울라. 이거 알아버립니다.
빨리 안 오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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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실수는 올려.
<laughs>
오, 진짜.
준우야, 이제 당기기를 클릭하면, 당기기를 클릭하면 안 돼. 바로 이 게임 끝이야. 가자.
응.
너무 진짜.
왜? 너가 스스로 넘어졌잖아. 나 아님. 야, 맨 처음 다리 땐 절대 만지면 안 돼. 이렇게 두 번째. 땡기기 절대 금지. 클릭한 사람은
아, 너무 무서워, 자기야.
야야야야, 나 그게 아니라 화면이 이, 이상해. 나. 아, 좀 느려. 너무 느려. 어, 왜 이렇게 걸려?
아우, 아우, 아,
같이 가. 내가 왜 느리냐면 화면이 느리거든. 내가 훨씬 잘하는데 잠깐만.
뭐야, 뭐야.
오케이, 내가 당겨주고 있어.
눌러줘, 눌러줘, 눌렀어. 이런 상황에 눌, 아니, 그만 눌러, 그만 눌러, 그만, 그만, 그만.
<laughs> 그만? 오케이. 아! 살았다. 하나, 둘, 셋. 가자. 야, 그만!
어우, 진짜.
당기기, 당기기. 너가 떨어진 거임. 좀 옆으로 가서. 됐어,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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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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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못해? 계속 클릭하고 있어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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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사다리 오르면서 해. 사다리 오르고 있어. 뭐하니? 안 돼. 다시, 다시. 어차피 제한 됐어. 가자, 가자. 야! 당겨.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내가 제일 빨라. 하나, 둘, 셋. 제일 위에서 떨어지기만 해봐라.
아우, 진짜. 나 누르게 하지 말라고.
야, 나 안 눌렀거든? 너가 넘어진 거야. 저 안 눌렀죠? 여러분, 저 진짜 안 눌렀어요. 누르면은 저 준우, 점수, 준우, 준우, 준우 하면, 야!
실수.
준우, 울리지 않을까?
아우.
<laughs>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라! 떨어져라! 예! 떨어진다! 예.
상관없어.
당겼는데 내가? <laughs> 떨어져라!
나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 미안. 가자, 준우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야, 안 와!
비디, 비디, 아!
야, 너 당기기도 나한테 눌렀잖아. 뭐 하는 거야. 준우야, 스피디.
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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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아!
야, 스피디 그만 사용해!
비디,
사용하면 내린다, 너.
빨리. 야, 야.
준우야? 날 왜 당겼니? 아! 아! 당겨!
나 죽는 것 같아.
그만해! 나 죽어! 나 재설정 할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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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눌러! 나가자!
됐지?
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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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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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점프 안 돼?
그래.
너 한 번 더 스피드 코일 사용하면 내려간다. 아, 나 또 렉 먹어. 당겨!
엄마가 남겼잖아.
왜 렉 먹어!
그럼 이 게임을 하지 말라고.
아니야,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진짜 이 게임 누가
올라갑시다. <laughs> 올라갑시다. 준호씨, 올라갑시다. 역시 바보인데. 오케이. 체크포인트 확인. 오, 여기 재밌는데? <laughs> 아!
협동.
체크포인트 확인.
협동.
협동, 같이 죽기. 협동 일 단계 같이 죽기.
나간다.
아, 알았어, 알았어. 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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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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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당겨?
아, 안 당겼어.
왜 이래? 렉 먹어, 나 옆으로 계속 당겨져. 누가 당기. 빨리 와. 너가 안 와서 당긴 거야.
이제 이제
아! 누가 당겼어!
하지 말라니까! 협동 나간다.
아! 미안, 미안. 올려줄게, 올려줄게. 아, 또 이래. 아니.
나도 협동 하는 거 맞지?
어, 내가 어차피 체크포인트 찍어줬어. 고맙지? 나 왜 이렇게 느려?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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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혼자 동아?
<laughs>
로벅스!
응?
로벅스.
가자! 가자! 이거 나가, 나가려고 하면은 죽어라. 바닥에 있구나.
나도 있거든?
아! 재밌다, 이거.
나도 있거든? 나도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형아, 이거.
그만 당겨.
오케이.
아, 진짜. 협동 진짜 실패! 다음 단계까지만 가자, 우리. 그럼 끝이야. 제발 다음 단계. 휴대코인 사, 사용 금지. 사용 금지!
점프.
아, 점프. 가, 올려. 올려, 올려. 앞으로 가. 너 앞으로 가고 있어. 응?
뭐야? 나 혼자서 할게. 나 혼자서 할게.
혼자서 하면 한 번 죽으면 끝이야. 못 올라가.
나는
죽어봐. 내가 빨강이다.
나는 너무 클리릿이 뭐야? 아!
너도 이렇게 갔어. 아! 이런 순간에도 달리고 있지. 우와. 에이, 아니. 준우야, 가자.
아, 원 스테이지만 깔려 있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음, 음.
야, 야, 야!
준우야. 좀 천천히, 좀 빨리 가줄래?
아니,
이렇게 하나, 둘, 셋.
무슨 말? 빨리 가면 이렇게 된다고.
너가 빨리 가기라 해도 그렇게 안 하고 빨리 갈 수 있어, 준우야. 내가 해줄게.
아니, 해준다고 했는데 왜 죽여?
같이 죽자. <laughs>
해준다고 했는데 왜 죽인다고?
준우야.
짱, 샷,
야, 뭐야! 제발 끊어라! 있어주라!
그러면, 그러면 이제 굿바이 시간.
아닙니다. 이걸 깰 때까지 굿바이를 못합니다.
아, 빨리 와. 아우, 진짜. 빨리 오라고 했는데 문 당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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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넌 왜 날 당겨? 아니, 당기는 거. 왜 못 당겨? 너 당기고 있지, 나.
아우, 아우.
이렇게 잘 듣고.
안녕할게.
아니? 안녕하기 전에 이걸 깨자. 너 어딨어? 어. 아니, 내 폰이 랭공나봐. 너 분명히 뒤에 있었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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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하나. 하! 무서워.
제발 밀지 말아줘.
가자, 가자, 가자. 나만 올라갈게.
나도 밀어줘. Thank you.
아, 아. 야, 밀지 마. 체크포인트. 오케이, 가자. 가자. 아, 그러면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바이바이. 겠습니다. 바이바이.